코로나19 시대는 결혼 문화나 장례 문화를 바꿔놓았습니다. Small wedding, small 장례, 인생의 통과 의례 그 관혼상제 풍습이 매우 간략하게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새로운 가정을 축하하고 슬픔을 당한 가족을 위로 격려하는 의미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보도를 통해 알고 있듯이 코로나19로 연기됐다가 다시 진행된 우리 이웃들의 결혼 소식을 듣곤 합니다. 모든 것이 변화의 과정에 있습니다. 지혜와 용기로 이 시기를 잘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이야기의 전편, 그 지난 줄거리를 소개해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 소문을 듣고 몰려온 무리의 대다수가 그들의 겉옷을 길가에 쭉 펼치게 되죠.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 즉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다가 길에 또 다시 펼칠 것입니다. 마치 어떤 영화제에서 레드카펫을 걷고 있는 배우처럼 왕의 대관식을 연출하듯 길 양쪽에서 환호성이 일어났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의 말씀인데요. 호산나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하는 뜻의 히브리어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어제가 아니고 내일이 아니고 바로 지금 여기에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영문을 모르던 사람들도 있었지요. 아니, 이게 뭔 일입니까? 무슨 일이죠? 아이고 참, 그것도 몰라요? 갈릴리 나사렛, 거기서 나온 선지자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이런 왁자지껄한 큰 소동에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눈과 귀가 집중됐습니다. 더욱이 권위의 상징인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했다는 소식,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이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는 또 다른 정보가 속속들이 사회 지도층에게 전달됐으니 그들의 심사가 어땠을까요? 매우 불편했을 것입니다.
더욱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어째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 이런 말씀을 선포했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얼굴을 찌푸렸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얘기도 했다는 것도 이미 들었을 터. 그래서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이 뭐를 벌여요? 논쟁을 벌였습니다. 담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들은 먼저 말했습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는가? 누가 권위를 주었는가? 이렇게 권위라는 프레임으로 논쟁에 뛰어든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에 대해서 예수님은 믿음의 문제로 화제를 돌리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로까지 확장된 주제로 대화를 주도해 가셨습니다. 오늘 얘기에 앞서서 두 가지 비유가 이미 종교 지도자들에게 전해졌는데 짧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큰아들에게 말하죠. 아들, 큰아들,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하면 어때? 라고 얘기했을 때에 큰아들 그 장남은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가지를 않았습니다. 차남에게, 둘째 아들에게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둘째 아들은 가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생각해보니 내가 너무 심했나? 뉘우쳐서 갔다는 거예요. 이런 비유로 종교 지도자들의 불순종을 지적했던 예수님이었습니다. 두 번째 비유는 포도원 주인이 소작농들에게 포도원을 맡기고 타국에 갔다가 소출이 나올 때쯤 그 주인의 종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쳤다고 하니, 더군다나 마지막에는 내 아들 보내게 되면 존대하겠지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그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마저, 그 상속자마저 오히려 죽임을 당한 거예요. 포도원 주인은 노발대발 진노했습니다. 돌아와서는 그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진멸시켰죠. 이러한 비유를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에게 얘기했을 때 그 종교 지도자들의 악행을 폭로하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이 둘의 비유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들어갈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고 선행을 하지 않으므로 그 기회가 박탈돼 다른 이들에게 갔다는 것입니다. 즉 듣고서 그 들음대로 행하지 않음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빼앗기고 잃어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오늘의 비유는 은혜를 대수롭지 않게 하찮게 값없이 여긴 자들의 진멸과 그 개인뿐만 아니라 그가 살고 있는 동네까지 불살라졌다는 얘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넓혀지고 있습니다. 은혜를 거부한 이들의 연대적 책임으로 이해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은혜를 배반으로 갚은 자들의 모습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으로 조금 나아가 보겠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새로운 거룩한 백성, 제사장의 나라 공동체로 그 성품이 조금씩 변해가는 과정에 있었던 출애굽 백성들. 회막기구를 만드는 것으로 성막 공동체의 구성을 탄탄히 만들어가는 그 과정 중에 해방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 성막의 공동체, 이와 연관된 율법의 공동체로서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그러한 과정을 보내는 가운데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여호와께서 친히 쓰신 증거판을 갖고 내려오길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 출애굽기 32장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지루했던 백성들은 모세의 형, 누구를 꼬드겨요? 아론을 꼬드깁니다. 아론이여, 모세의 하산이 어찌하여 이렇게 더딘가요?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돌판이라 그런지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까? 그럴 게 아니라 아론, 우리가 인도할 신을 보고 싶은데 아론께서 인도할 신을 만들어주시면 어떨까요? 우리를 출애굽시킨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말이죠. 마치 집사님, 신혼살림을 시작을 했는데 딴 살림을 차리자라고 유혹하는 사람처럼 백성들은 모세가 없는 틈을 타 그 형제 아론으로 하여금 그래, 나도 이 백성과 더불어 권력과 명예를 누릴 수도 있지. 내가 모세보다 못한 게 뭐야? 말은 내가 더 잘하는데 말이야. 라는 듯 욕망에 불을 지폈습니다. 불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아론은 즉시 그 마을에 호응을 하게 되죠. 부안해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폭동이 일어날까 또한 무서웠던 것일까요? 금 귀걸이를 빼내서 갖다 달라는 실행 지침까지 신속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은혜로 선택받은 자들이 복을 차버려도 한참 멀리 차버렸습니다. 백성들이 아내들과 자녀들이 귀에서 빼낸 금을 녹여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새로운 약속의 땅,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향하는 과정에 그새를 참지 못하고 옛날 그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것처럼 몸에 오랫동안 밴 나쁜 습성을 아주 대담하게 그 산에서 해치운 것을 보게 됩니다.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아론의 행동이었습니다. 그 황소상 앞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전리라 공포하고 번제와 화목제까지 드렸고 백성들이 먹고 마시게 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올바른 지도자의 모습, 그 책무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를 목도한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떻게 지시해요? 내려가라고 지시합니다. 출애굽시킨 나의 백성들이 부패하였다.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시지요. 부패하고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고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진노하여 진멸하겠다고. 출애굽시킨 그 사람들에게 줄 나라를 모세 너에게 주겠다고, 큰 나라로 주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 그 잔치에 초대받은 자들이 선택되기는커녕 그 반대로 죽임을 당하고 이 땅에서 없이 당하는 진멸의 상황에 놓여 있음을 우리는 읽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모세의 태도입니다. 모세는 아, 옳다구나. 여호와 하나님의 제안을 답석 받지 않고 어떻게 했냐면 매우 대범하게도 부패하고 목이 뻣뻣한 백성과 여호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죽음 속 노예 생활에서 신음하는 자들을 애굽 땅에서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주님의 백성들을 이 산에서 죽여 지면에서 쓸어버리신다면 다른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다른 악한 속셈이 있어서 아, 그런 뜻이 있었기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불러내 여기서 죽였구나, 그렇게 주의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 여호와께서는 제발 노를 그치십시오. 이렇게 중간에 엎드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애초 그 처음에 혼인잔치 명단에 있던 사람들이 거들먹거리거나 초대에 응하지 않고 자기의 농장으로 혹은 자기의 비즈니스 때문에 바빠서 그 길을 갔을 때 우리는 뭐 알아서 했겠지 이렇게 인정하거나 체념하기보다는 모세처럼 중보하며 그들의 행태에 그 얼굴 앞에서 돌아오라고, 초대에 응하라고 경종을 울리는 저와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아들 장가를 들이는 왕인 엄청나게 화를 낸 것입니다. 왕자의 혼인잔치에 초대받는 자들이라면 웬만한 실력자들이 아니었을 텐데 말이죠. 왕의 초대를 거부한 것이니 화를 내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상한 일이었겠지요. 근데 본문을 읽다 보면 흥미로운 구절에서 눈길을 멈추게 됩니다. 잔치의 대상이 아무나, 지나가는 사람 누구나, 그들이 선하든 악하든 관계가 없다는 대목입니다. 갑자기 혼인잔치의 지침이 기존에 고정된 우선순위 명단 작성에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모든 이에게 개방이 된 것입니다. 인종, 민족, 성별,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때 거기를 지나는 사람들 중에 초대의 선포를 듣고 결단만 하면 혼인잔치하는 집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행운이었습니다. 그게 다였습니다. 문제는 그 소리가 어느 거리에서 퍼지느냐가 관건 아닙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어느 거리, 어떤 골목, 어느 카페, 어느 식당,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지금은 어디에서 제대로 울리고 있는지 점검할 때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 소리의 내용은 이사야서 25장 6절에서 8절의 말씀처럼 연회가 베풀어진다는 소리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distance, 비대면 접촉 언택, 소모임 권유 스몰 미팅, 이 세 가지 상황의 앞글자를 따서 즉 distance의 D, 언택의 un, small의 s, diance라 부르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 모이지 않고 흩어지는 것이 이 시대의 연대임을 강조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기름지고 오래된 포도주로 하나님의 연회를 베푸신다는 복음, 얼굴을 가리웠던 가리개 그 방역 마스크와 모든 민족 위에 덮인 산소 마스크의 그 덮개를 제하여 버린다는 소식이 앞으로 우리 세상에 일어나야 한다는 그 희망의 소리, 복음이 울려 퍼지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혼인잔치의 비유, 천국에는 선한 자들과 악한 자들, 그 갑작스런 은혜의 초대를 듣고 들어와서 함께 어울리는 모습은 우리를 내심 당황하게도 합니다. 선별된 품위, 품격 있는 자격을 갖춘 자들만이 들어와서 세련되게 조화를 이룰 것 같은데 성경은 이의 경계를 넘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교회 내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말이죠. 성도 여러분, 혼인잔치의 백성으로 선택된 자들은 애초에 명단에 없지만 전도의 소리, 거리의 은혜 복음을 듣고 마음이 움직여 들어온 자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누구입니까? 우리와 같은 백성입니다. 생명잔치에 초대됐다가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발을 담그고 성장 성숙해가는 혼인잔치의 손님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기에 아무나 들어왔는데 어떤 예복을 입지 않는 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으로 해석해야 하는가? 고민이 되는 대목이죠. 여전히 기쁨의 잔치의 축하의 장소에 들어왔는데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하고는 달랐던 모양입니다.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지 않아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않아서였을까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할 마음이 엿보이지 않았는지, 문제는 대답을 하지 않고 묵비권을 행사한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임금으로부터 아주 어려운 상황에 빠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혼인잔치, 천국, 하나님의 나라, 그 모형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 교회에서 말없음보다는 우리 함께 호산나를 외칩시다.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명단에는 없어 처음부터 초대를 받지는 않았지만 은혜에 의한 복음의 선포를 잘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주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 감사하십시다. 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빌립보를 갔던 때가 있었습니다. 혼자 배낭여행을 왔었죠. 터키 이스탄불에서 국경을 이동하는 2층짜리 버스를 타고 국경을 통과하고 그리스 빌립보에 내려 하룻밤을 머물며 거기에 있던 원형극장 뒤편 산에 올라서 빌립보 그 전경을 내려다봤습니다. 교회터도 보고 루디아 기념교회 등 위에서 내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곳 빌립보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갇혀있는 몸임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서 4장 2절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같으면 어떻습니까? 신이 나죠. 일이 만들어집니다. 일이 잘 풀려갑니다. 보는 이들로 하여금 물 흐르듯이 아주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때문에 모두 사요? 부러움도 삽니다.
더욱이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혼인잔치에 왔는데 훼방하려고 잔치를 엉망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악한 이들도 들어와 있는 혼인잔치방 풍경. 그들도 주님의 잔치에 와서는 염려를 내려놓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그 권고에 귀를 기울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요, 혼인잔치에 참가하라고 다시금 초대장을 만들면 어떻습니까? 아, 저분은 먼저 받아야 했는데 왜 어째서 아직 받지 않으셨지? 아, 그 선생님은 잠시 다른 곳에 관심을 가졌었는데 이젠 다시 돌아와 잔치에 참여할 때가 됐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각자가 명단을 작성해 보시는 겁니다. 온라인 화상회의 어플을 통해서든 다른 SNS를 이용해서든 우리 각자만의 방에서 사이버 그 랜선 기쁨을, 즐거움을, 행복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실제 일상 가운데에서 다시금 마실 가득 지혜와 용기로 행복의 잔치를 열어가는 일을 찾아봅시다. 신장개혁, 개봉박두, coming soon. 새로운 영화가 개봉이 되거나 새로운 멋진 카페가 열리거나 이걸 준비했던 사람들의 그 두근두근거렸던 그 마음, 그 설레임. 아, 혼인잔치가 다시 열린대. 일어납시다. 함께 만들어가자고 외칩시다. 여기서 기도하면 거기서 이루어지듯 진리를 잘 선포하고 경청하며 주님의 길을 실천하는 백성임에 감사를 드립시다. 권위의 문제가 아닌 믿음의 문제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슈로 바꾸어 우리의 생각을 환기시켜 말씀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다시금 잘 듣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실천으로 희망의 나라, 우리가 꿈꾸는 진정한 행복의 나라로 만들어 갑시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 많은 열매를 맺듯 일상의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푸른 풀밭에 쉴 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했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의 영혼을 소생시키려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실천했습니다. 그분들의 헌신, 피와 땀으로 이 땅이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졌음을 잊지 맙시다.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금 시작합시다. 혼인잔치에 오라고 초대장을 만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